드릴 분은 따뜻함을 넘어서 뜨거움, 열정, 신사숙녀 여러분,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 락의 황제 김경호 씨를 모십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슴 깊이 묻어둔 바람 한 점에 떨어지는 저 꽃잎처럼 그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. 돌아갈 수 있을까? 날 기다리던 그곳으로 그 기억 속에 내 맘속에 새겨진 슬픈 얼굴 커다란 울음으로도 그리움을 달랠 순 없어. 불러보고 또 불러봐도 닿지 않는 저 먼 곳에 빈 메아리 되돌아보면 다 잊으라고 말하지만 나 죽어 다시 태어나도 잊을 수 없는 사랑. 단 한 번만이라도 볼 수 있다면 나의 두 눈이.
멀다 해도 난 그래도 그 한 번을 택하고 싶어. Yeah. 가슴 깊이 묻고 있어도 바람 한 점에 떨어지는 저 꽃잎처럼 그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. 떨어진 꽃잎처럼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한국 락에 살아 숨쉬는 전설 김경호 씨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수식어를 붙일 때마다 그 쑥스러운 거 아시죠?
그런데 수식어가 모자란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너무 멋있죠, 여러분? 그런데 박수 소리 너무 작아요. 너무 멋있죠, 여러분? 나는 가수다 이후에 많은 게 변한 것 같은데요.
네.
특히 국민 언니라는 별명까지 얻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?
왕규 씨도 저랑 같은 락 음악을 하고 지금 아직도 나가수로 하고 계시는데 가장 놀라웠던 거는 항상 저나 왕규나 이렇게 대중적으로 락이 좀 대중 친화적으로 변하기를 바뀌기를 그렇게 바랬는데 방송을 마치고 나서 어린아이들까지 저의 노래를 따라 부르는 거 보면서 정말 많이 기뻤어요. 그래서 다시금 네, 할 수 있다는 그런 용기도 많이 생겼고 그 점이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이 들어요.
와, 국민 언니는요?
네, 무엇보다 그 언니 소리도 그렇지만 이제 저의 그 수식어에 항상 국민 소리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기뻤어요.
근데 저도 이게 순간순간 형, 경호 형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언니라고 부른 적도 있어요.
네. <laughs>
우리 너무 바쁜 경호 형 모셔다 놓고 노래를 이제 더 들어야 될 텐데요. 제가 우리 김경호 씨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김경호 씨 3집 가운데 베스비우스라는 곡이 있습니다. 이 베스비우스는 화산을 뜻합니다. 폼페이라는 도시를 하루 사이에 잿더미로 만들어버린, 하지만 김경호 씨는 지금도 펄펄 끓고 있는 활화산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뜨거운 열정으로 앞에 계신 분들 다 녹여주세요. 아셨죠?
감사합니다. <laughs>